군자동에 나와 있어요. 군자동에 나와 있고 여기는 어, 빌라인데 이제 부분 어, 개, 세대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방수 작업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새벽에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이제 어제 오늘 어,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일 차 방수 작업하고 오늘 이틀째 이제 이 차 방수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여기 줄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이제 여기가 막 마지막 작업이랍니다. 어씨, 머리 아파. 어. 그래서 작업 끝나기 전에 잠깐, 음, 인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오늘 토요일이라 또 오늘 불토네요. 불토인데 그래도, 어, 느, 느낌이, 느낌인가? 조금 더우면서도 그래도 조금 살짝 바람이 이렇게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 그래서 여기 군자동에서 이제 방수 작업 오늘 이틀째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줄 내려오는 게 이제 마지막 줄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요일인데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날씨가 아직도 많이 후덥지근해요. 그리고 또 주말에 또 곳곳에 또 소나기 소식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와, 여기 개미가 진짜 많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되게 더운데 요즘에 어떻게들 지내세요? 음. 그리고 지금 여기가, 어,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어, 누구야, 누구야. 어. 안녕하세요. <laughs> 뭐지? 어, 작은 만북님, 안녕하세요. 음. 음. 이제 가면 갈수록 <clears throat> 에이, 또. 어, 지금 조선 스파이더맨 방에 외국분이 들어와 계시네요. 음. Hi. Hi, hi. 어, 뭐지? 어, 뭐, 훈련하냐고요? 음, 저기, 그, 훈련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 어, 방수, 외벽 방수 작업 중이에요. 훈련 아니에요. 저거 성적인 표현이에요. 외국 사람. 이씨, 칵 그냥. 이거 어떻게? 이거 차단 어떻게 해요? 차단 어떻게 해요? 어, 삭제. 응. 했어. 영상 찍어주시는 분은 신호수인가요? 네, 신호수도 보고요. 그리고, 어, 작업 진행 사진도 찍고, 그리고 조금 시간이 되면 이렇게 유튜브로 라이브로 잠깐씩 인사드리고 있어요. 날 더운데 조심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리너구리님. 음. 날이 그냥 더운 게 아니라 막 습해요. 근데, 어, 바람이 그래도 조금은 시원해진 것 같아요. 저기 작업하시는 반장님 중에 한 분이 가족인 거예요? 어, 저기 작업하시는 두 분 중에 이제 저희가 유튜브 이름이 조선 스파이더맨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는, 보이는 오른쪽, 오른쪽이 이제 조선 스파이더맨이고요. 왼쪽, 왼쪽이 이제, 어, 조선 스파이더맨 오른팔이에요. 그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되실까요? 뭐 다 가족이에요. 음. <laughs> 아니요, 지금 찍어주시는 분의 남편분인 건가요? 네, 맞아요. 음. 오른쪽. 화면에서 보이는 오른쪽 있죠? 오른쪽에 계신 분이 지금 제가 방송하고 있는, 음, 저의 반쪽입니다. 반쪽이면서 사장님이죠. 일단은 현장에 나오면, 음, 대빵. <laughs> 스파이더맨님 형수님이시구나. 어, 네, 맞습니다. 어, 맞아요. 주말인데 다들 열심히 사시네요. 고생들 하시네요. 어, 뭐 열심히 살아야지 또 먹고 살지 않겠어요? <laughs> 근데 진짜, 어, 저희뿐만 아니라 줄 타시는 분들, 어, 정말 고생 많아요. 날 더운데 프로 타는 거, 젠다이 로프 타는 거, 날 더운데 진짜 힘든데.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왜냐하면 특히 여름에는, 음, 밑에 이렇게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줄 흐르잖아요. 근데 저기 이렇게 줄을 타고 매달려 있으면 그 열기가 진짜 상당해요. 그래서 이렇게 땅을 밟고 있는 사람보다 매달려 있는 저기 벽 쪽이 되게 몇 배 열기가 어마어마하대요. 안녕하세요. 어, 준하님? 음, 여기 지역은 어딘가요? 여기 서울 군자동이에요. 군자동에서, 어, 방송하고 있어요.
근데 저기 방수하고 따로 다시 도장하시나요? 아니에요. 어제, 어제 일 차 했고요. 오늘 이 차 진행하는 거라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빌라라서 어, 개인적으로 세대에서 하는 거라 전체 하는 거는 아니에요. 남산이랑 가까운가요?
아, 방수하시나 보다. 우리도 한 번이면.
음, 남산이랑 가깝냐고. 제가 어, 이 길감이 없어가지고 음, 남산이랑은 가깝지 않아요. 외벽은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빌라 관리 유지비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아, 이게 그 유지비에서 하면은 전체적으로 할 텐데 여기 다 일단은 제가 어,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어, 라이브로 저기 할게요. 제가 할 게 생겨가지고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아휴.